여러분은 혹시 더 많이 가져야 행복하다는 말을 믿고 살아가고 있나요? 스마트폰과 에스엔에스로 수천 명과 연결돼 있지만 마음은 여전히 공허하고 불안하다고 느끼나요? 심리학자 팀 캐서는 수십 년간 연구를 통해 충격적인 사실을 밝혔습니다. 돈, 명성, 이미지 같은 외적 가치를 추구할수록 사람들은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우울과 불안, 공허함이 높아지고 삶의 만족감은 떨어졌죠. 청소년 백사십 명을 추적한 연구에서도 외적 목표를 좇는 아이들은 우울과 불안, 신체적 스트레스 반응이 훨씬 높게 나타났습니다. 반대로 관계, 성장, 기여, 몰입 같은 내적 가치를 추구한 아이들은 심리적 안정과 행복감을 유지했습니다. 광고의 영향은 더 강력했습니다. 어린이에게 장난감 광고를 보여주자 대부분이 친구보다 물건을 더 중요하게 선택했고, 광고를 보지 않은 아이들은 관계를 더 중시했습니다. 현대 소비 문화가 우리를 비교와 경쟁 속으로 몰아넣고 있는 겁니다. 캐서는 말합니다. 행복은 더 많은 소유가 아니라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을 아는 데서 시작된다. 내적 가치를 발견하고 실천할 때 우리는 불안과 우울에서 벗어나 안정감과 만족을 되찾습니다. 진짜 행복은 나만의 의미 있는 목표, 소중한 관계, 성장의 즐거움에서 오는 것이죠. 여러분은 지금 사회가 만들어낸 싸구려 가치를 쫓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아니면 스스로 물어보세요. 나는 무엇을 진짜로 열망하는가?